막 태양까지 내 화를 내고 영화를 보는 때는 슬픈
크리스마스? 아이고, 이 마리가 없어가지고 마리.
안 잡히네. 잡히네.
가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전화 준대.
전화 준다고?
어. 완전 사람들 다 척지고 살았나 봐. 저희 뭐지? 새우 고추장 하나랑요.
네.
술국 하나랑 그리고 니몸에 하나랑 진도
네. 네. 그렇게 드릴까요? 네.
년이라고 봐 나는.
그냥 와.
서로 열 살 차이? 아니야, 열 살이야. 근데 이번 하다가 갑자기 어?
맛있을 것 같아.
여자친구.
왜 여기 못 와? 오면 되잖아. 먹으세요.
다 넘겼어.
응. 저기 또 싼다. 저거. 싸는데도 그러니까 자꾸 지 발에다 싸. 이상하지, 쵸파.
응. 확실히. 확실히 이상해졌다.
밥을 먹어야 건강하지. 응? 에이, 거기 들어가서 너 못 나오잖아. 뒤로 나와. 뒤로. 또 시작해. <laughs> 저거 말아놔야지. 아, 또 쵸파 엄마의 전쟁이 또 시작됐어.
갑시다. 날씨 좋네. <laughs> 아, 저희는 오늘 쵸파 병원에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쵸파가 저 원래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이 사실 좀 이렇게 썩 좋진 않았는데 요즘 들어서 좀 너무 심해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음, 병원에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
삼 점 오 킬로그램.
삼 점 오? 어, 우와, 잘생겼다.
우와, 진짜 멋있다. 눈썹 봐. 진짜 멋있어.
우와.
네, 신장 수치가 너무 많이 올라서 애기, 그러니까 신부전이 더 진행이 된 거죠. 진행이 돼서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밥도 뭐 아예 안 먹죠. 지금 애기가 어쨌든 신부전이 계속 있었지만 일하는 그 세포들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어떤 계기로 인해서 지금 거의 확 세포들이 기능을 많이 잃어버린 거거든요. 그럼 이제 남은 세포 가지고 하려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.
음,
그래서 그 일하지 못하는 세포를 어떻게든 살려서 치료를 해서 살려놓고 독소를 빼낼 수 있을 정도의 새- 신장 세포가 이제 살아나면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관리를 하시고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. 어, 어느 역치를 좀 넘어선 거거든요. 얘가 지금 혼자서 견디기가 좀 어려운 상황. 사실 입원 치료가 엄청 권장되는 바입니다. 네.
이번
그냥 이게 어쨌든 치료가 안 되면 그냥 신장이 아예 죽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도 못 버틸 것 같아요. 음.
일단 오늘은 치료를 하고 있다 밤에 데리러 오고.
밤에 잠은 집에서 일단 자고,
네.
그리고 아침에 뭐 퇴근, 뭐 출근하실 때 데려다 놓고, 뭐 퇴근하실 때 데리고 가고, 이렇게는 되거든요. 근데 집에서 잠을 자야겠다는 그거는 충족을 할 수는 있으니까 그게 그나마 왜냐면 왜냐면 어, 물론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냥 가면은 정말 그냥 그냥 죽을 것 같아요. 네.
음,
사실 저도 안 된다고 제가 말할 수 있어요. 뭐 치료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혹시 또 좋아지면은 그만큼 결국엔 또 버티어 버텨낼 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 가능성을 한번 보고 해보고 네, 그렇게라도 음, 그래서 어, 알겠습니다.
음.
그러면은 일단 밤에 아홉 시쯤 데리러 오시는 걸로 하고 네, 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러면 쵸파 한번 보고 가시나요? 네, 네.
네네.
저희가 준비되면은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.
아, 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여기.
김, 쵸파, 쵸파, 김쵸파, <laughs> 쵸파! 이게 저게 위로 돼 있어가지고 고개를 하기가 힘든가 보다.
으, 낑낑댄다. 좋다. 엄마.
그래.
응, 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
그래, 그래. 쵸파. 응. 엄마, 엄마. 어.
좀만 있어. 밤에 올게.
여기 내 옷이라도 넣어줄까? 안 넣어줄까? 자, 엄마 갔다 올게. 금방 올게. 어? 기다리고 있어.
주사 맞고 있어. 이따 밤에 올게.
음. 빨리 가자.
이거 그냥 이대로 두시고 물어뜯지 않게만 뭐 집에서는 뭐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고요. 밥은 막 엄청 막 싫어하지는 않고 그냥 그럭저럭 붙잡고 먹일 정도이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 소변도 안 해서 봤고 일단은 뭐 별 특이사항은 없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.
이야.
Borders, we're still so far from home.
왜 앉아?
계속 앉아. 눈이 뜨고 있어.
Fire burns cold as the days keep rolling on.
자자.
We're living in heaven, but I still hold you in my heart when these days have been and gone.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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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